이십팔 일 모닝브리프입니다. 오늘의 정책과 이슈입니다. 한정 국무원 부총리는 주요 지역, 분야, 산업, 기업에 대한 탄소 중립 목표와 지침을 제정하고 저탄소 기술 보급 확대 등을 위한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중국 충전소 업계 급성장 기대감이 조성됐습니다. 주요 도심지와 주민 거주지 인근 지역에 교체형 배터리 충전소를 설치해 신에너지차 판매량 확대에 따른 충전소 인프라 건설을 가속화할 예정입니다. 중국 자동차협회가 주요 열한 개의 자동차 기업의 오월 상중순 자동차 생산량이 전년 대비 십 점 칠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승용차 생산량은 구 점 구 퍼센트 감소했고 상용차 생산량은 십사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중국 석유화학 부총재가 십사 차 오 개년 계획기간 천 개의 수소 충전소를 건설할 계획입니다. 현재 열 개의 수소 충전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산업 리포트입니다. 신에너지 자동차 배터리 수요가 급증할 전망입니다. 일월에서 사월 중국 신에너지 자동차 판매량은 칠십오만 대로 전년 동기 대비 이백육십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정부의 자동차 소비 진작 조치의 효과로 판매량이 계속 증가하고 있어 올해 신에너지 자동차 판매량은 약 이백오십만 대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이와 같은 신에너지 자동차 판매량 증가로 배터리 기업들의 실적 역시 크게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무연탄 시장의 호경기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오월 중국의 무연탄 단가는 사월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 와중에 무연탄 삼 대 다운스트림 시장인 화학공업, 화력발전, 철강업계의 수요도 증가하고 있어 무연탄 시장의 호경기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현지 증권사 추천 기업 리포트입니다. 수정방은 다양한 가격대와 효율적인 시스템 구축에 성장 전략이 확고해 보입니다. 동사는 삼백 위안부터 천 위안의 다양한 가격대의 제품 라인을 구축한 중국 유일의 해외 기업 산하 백주 상장사이며 세밀한 관리, 효율적인 경영 시스템 등 전략을 통해 성장세를 이어갈 전망이며 이에 텐펑증권은 동사의 투자 의견 매수와 목표가 백육십구 위안을 제시했습니다. 캉테바이오의 독자 제품 판매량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혼합 백신 시장 점유율이 삼십오 퍼센트에 달하면 판매량은 구백사십오만 대, 매출은 삼십사억 위안에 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향후 다섯 개의 백신이 혼합된 혼합 백신을 출시할 예정이고 십삼 가 폐렴 백신 등 신제품이 수확기에 진입해 실적 성장성이 확고해 신다증권은 동사의 투자 의견 매수를 제시했습니다.